일단 이제 조갑제, 어, 어, 실제로 한동훈이 이긴 거다.
조갑제 궁금합니다.
위증교사를 끌어냈기 때문에 한동훈이 어.
아, 이거 위증교사 사건을 이긴 거다 이래 보는 거예요?
이게 이제 이 이봉규, 이봉규하고 그 성호, 성호. 어, 오늘 바로 그 유창훈 판사 고소장을 들고 왔더라고. 법치주의 파괴했다고 고소한다고.
영장실질심사한 판사를 고소한 겁니까?
예, 예, 윤창중. 이제 이재명 시대가 열렸다. 제이의 김대중이 탄생했다 하면서 밟아도 밟아도 살아나는 이재, 거의 한 삼십 분은 이재명 찬양하더니 어, 숨어있는 박근혜 쪽 인사 한 명만 영입하면 대통령 만들 수 있다 해가지고 본인을 좀 이제 예, 해달라는, 저는 그렇게 들렸어요.
뭐예요? 예. 말씀을
뭐 황장수.
아, 않습니까?
황장수는 사실은 이재명 구속시켜야 한다고 거의 뭐, 거의 뭐 데모를 한 수준이었는데 못 잡아넣으니까 이제 이 한동훈, 윤석열 이제 맹수에게 물릴 일만 남았다.
네. 예.
그래서 정권 사망 선고를 하더라고.
아.
어.
보수들이 판사로 고소를 하질 않나.
음.
이재명 시대가 열렸다고 막 만세를 부르질 않나. 맹수한테 너희들 물린다. 윤석열, 한동훈 이렇게 하지 않나.
음, 음. 근데